안녕하세요. 모델과 함께하는 English 톡톡입니다. 저희가 영어를 말로 톡톡 나오게끔 하는 게 모토입니다. No think, no grammar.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툭 건드리면 말이 툭 나오게끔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오늘 모델분들, 시니어 모델분들, 짜잔!
짜잔.
짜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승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노회장입니다.
멋있으시죠? 이분들과 함께 이제 저희 톡톡 English 시작해 볼 겁니다. 오늘의 토픽은 자기소개입니다. 먼저 우리 모델님들 자기소개 먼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건강하고 멋진 캣탑 모델 임상혁입니다.
다음.
안녕하세요. 설레임의 남자 킥탑 모델 신승원입니다.
네, 설레는
아,
반갑습니다.
남자.
반갑습니다.
설레는 남자. 네.
네, 안녕하세요. 글로벌 모델이지만 오직 원어민 한국어밖에 모르는 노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저희가 어디 가서 진짜로 자기소개를 할 때 한국말로도 보통 어떻게 하죠? 보통 이름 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누구입니다.
어디서 왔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영어는 약간 이런 것도 하면 좋아요. Call me. 나를 뭐뭐라고 불러주세요.
Call me.
음.
그거 이제 잘 넣고요. 그 다음에 나는 어디 출신이다.
음.
그리고 뭘 좋아한다. 까지. 오늘 딱 그거 네 개.
오, 길어요.
아, 길어요?
네.
아, 될 수 있습니다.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연습.
연습,
Practice. 맞았어요. 정답입니다.
프레 프레 프레
Practice.
practice,
아, practice는 연습이란
연습,
Practice?
단어인데요.
practice,
Practice.
프레키스?
Practice.
티스.
practice,
practice
키스가 아니고 티스.
어, practice,
practice
다음에는 단어도 빵빵 보여드릴게요.
Practice.
예, practice.
practice
practice,
Practice.
practice
Practice. 자, 우리 영어에는 제가 많은 분들한테 원어민한테도 물어봤고 했는데 왕도가 없대요.
오케이.
그냥 practice, practice.
Practice.
연습,
해볼까요?
음.
두 번만.
네.
자, 해볼까요?
Practice,
Practice,
Practice
Practice.
practice.
practice
Practice.
자, 지금 예, 턱턱
연습 연습
톡톡.
나오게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Practice.
네, practice. 첫 번째.
Practice.
나는 누구누구입니다. 그건 쉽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려워요.
아유, 나는 누구입니다. I'm 노이짱.
I am 상영민.
네, 제가 먼저 해볼게요.
네.
자, hello, nice to meet you. I'm 소영 Kim. Please call me Sunny. 여기까지.
I,
I'm 이름 대고 그 다음에 call me.
I, Call me Kim.
음, I'm 로이짱.
Call me.
그 다음에 call me nickname. 그러니까 call me는 하시죠?
네, call me.
네, 한번 할까? Call me,
Call
Call
call me,
me.
me, call
짜잔,
Call, call, call,
me,
짜잔, 짜잔,
call.
call me, call me, call me.
call me, call me. 네, call me. 자, 그래서 I'm 로이짱. 그 다음에 저를 call me 뭐라고 불러주세요. 라고 할 때 닉네임, 닉네임.
닉네임.
오케이. 준비가 되셨나요?
근데 노이장은 노이장밖에 없는데 뭐 뭘 call me.
아하, 아직 닉네임이 없으시구나.
네.
그러면 지금 빨리 생각을 해보실까요?
아니요, 그냥 call, call me 닉- 로이짱 해도 되잖아요.
네. 그냥 call me 짱 이래도
예, 똑같이.
네.
네.
아, call me 로이.
Call me 로이.
Call me
네,
그냥 call me 로이.
로이.
네.
Good.
오케이.
네.
Good.
그다음에 여기
네.
저는 call me 신.
승원님은 오케이, good.
예.
그렇게 하면 되겠죠.
예.
자, 그러면 한 분씩 한번 해볼게요.
I am 상영님, call me 혁.
오, very good. Nice.
오, 아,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Excellent. 네, 네.
I'm 어 승원 신, call me 신.
음흠. 와우, 너무 잘하세요.
오.
네.
I'm 노이장. Nice to meet you. Call me 로이.
어, perfect.
아, 예.
Perfect. Excellent. 자, 그러면 거기다가 한 가지 더 추가. 어디서 오셨어요? 우리 이제 국제 나갈 거잖아요. 모델님들. 이제 해외판데 나가셔서 저는 한국에서 왔어요.
음.
더 쉬워, 더 쉬워. I'm from Korea.
오케이.
I'm from.
I'm from Korea.
From만 붙이면 돼요. 그러니까 I'm from Korea.
근데 그거 있잖아요. 왜 South Korea라고 굳이
네, South 붙여야 돼요.
아, 그거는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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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야, I'm from South Korea.
풀어서 고쳐야 돼요.
응.
이렇게 하면 돼요.
붙여야 돼요.
그쵸?
요즘에.
그럼 South 넣어서 하세요.
네.
네.
그죠?
네.
그걸 이해를 못하니까 이 북한에서 왔는지 알아.
자, 그럼 세 가지 표현.
네.
I'm 소영킴.
음.
Call me Sunny.
음.
I'm from South Korea.
I'm from South
I'm, I'm,
아, 요거 잠깐, 잠깐.
Korea. 음.
발음.
I'm from
South.
South,
South.
Yeah, South.
South,
No, South.
South. South.
South, South,
Okay, good.
South.
South Korea.
South.
South Korea.
South.
싸웠어. 싸웠어, Korea.
South.
South, South Korea.
South.
South
South.
I'm from, I'm from,
Korea. 어, I'm from
I'm, I'm, I'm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I'm from South Korea.
어. Good job.
음.
그럼 세 개를 이제 짠짠짠 하시는 거예요.
I'm from South Korea.
Go!
I am 상영님. Call me 혁. I am from South Korea.
오,
너무 잘하시는데? Next.
아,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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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따고.
I am 승원신.
I am 음, 승원 신, call me 신 of South Korea.
음. 신. 음. I'm from.
I'm, I'm from South Korea.
I'm from. 어. Good.
오케이, 어.
Good. Okay. 로이짱.
I'm sorry.
I'm 노이장.
Oh, that's okay.
Nice to meet you. Call me Roy.
I from South Korea.
Very good. Good job. 되죠?
네.
되죠? 하나 더 할까?
하나 더?
어.
어, 가능할 것 같아요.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저 저 저 저 저 질문 있습니다.
Good, good.
네.
저 오늘 여기 나와서 하지만요.
네.
사실 영어 일도 몰라요. 따라서만 하는데 땀 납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그 저기 선생님 좀 너무 어렵게 막 나가지 말고요.
네. 네.
우리 저 기초도 있으니까 못 알아듣는 사람도 있으니까 이렇게 좀 이렇게 음, 천천히
네, 네.
눈높이에 맞춰서
천천히 어.
빠른가요?
아, 저 입장에서는 좀 빠른 것 같아요. 이게 저 천천히 좀.
아, 그러면 우리 승원님은 천천히 오세요.
아 그래요?
번호를 천천히 드릴게요.
아 그래요? 그래도 빨리 배우고 싶은데
아, 근데 세 가지 표현 지금 너무 잘하셨는데요.
그래요?
네네.
어 예. 음.
그러면 그냥 지금은 그러면 아, 또 요런 게 하나만 더 하고 하나만 더 하고 네.
예, 그, 예, 한번 해보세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저희가 외국인을 봐도 저 사람 뭐 좋아할까? 있잖아요. 음. 그러면 보통 취미가 뭡니까? 라고 물을 때 우리가 보통 뭐 hobby, my hobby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것보다는 그냥 심플하게 I like, I like, like 좋아하다.
I like. I, 음,
거기다가 자기가 좋아하는 거 붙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요가 좋아해요.
음, 음.
만약에 골프 좋아한다?
I like yoga.
그럼 golfing 좋아하고 그 다음에 뭐 자기가 좋아하는 걸 I like에 이렇게 붙이면 취미죠 뭐.
음, 음, 뭐, 아,
영어로 붙여야죠.
음.
그죠? 취미죠 그게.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건가요?
그쵸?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누구이며 어느 나라에서 왔으며 무엇을
네. 네.
I like,
좋아합니다라고
That's right.
네.
이렇게 통역, 아,
맞습니다. 네.
운동은 헬스네요.
맞아요.
네.
그래서 거기까지 그냥 반복적으로 what? Practice.
Kiss, practice, practice, practice.
Practice. 그쵸? 그냥 노래하듯이 하면 톡 건드리면 톡톡 나오는 거죠.
Talk, talk.
오케이,
톡, 톡, 오케이.
네.
톡톡.
톡, talk.
네.
턱, 턱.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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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하니까요.
자, 그러면 I like, I like까지 넣고, I
네.
잘 못 알아듣, 우리, 우리 식으로 턱, 턱.
like까지 넣고, 어. 네, 톡톡.
아, 좋잖아. 턱, 턱.
이게 톡 건드려도 톡톡.
턱, 턱. 턱, 턱.
자다가도 톡톡.
음.